채소도
어, 야채야. 나 야채 먹기 싫은데.
무슨 소리니? 야채 얼마나 좋은 음식이 많은데.
야채에 아무래도 야채에 좋은 영양분이 있다고 그래도 먹기 싫어.
아휴, 네가 문제야. 그래도 야채는 먹어야지. 야채 다 먹기 전까지는 식탁에서 일어날 생각 하지 마.
아, 먹기 싫은.
영민이는 식탁에서 채소를 먹기 싫어서 투정 부리다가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때 시들어버린 채소들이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영민이가 우리들을 싫어하는군.
맞아.
어떻게 하면 우리들을 좋아할까? 방법을 생각해보자.
우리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맛있는 음식이 되는 거 어때?
하나가 된다고? 어떻게?
예를 들면은 맛있는 샐러드가 되는 거야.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구나. 빨간 콩, 파란 콩, 초록 콩.
채소 이야기가 들렸어. 어, 엄마는 야채 샐러드 좀 주세요.
네가 웬일이니? 야채를 싫어하는 샐러드를 먹고? 알았어, 만들어줄게.
채소가 아니요.
에? 그렇구나.
끝이야.
아, 오늘은 왜 하필 고구마야? 나는 고기 먹고 싶다고.
야, 반찬 타령할래? 세상에 고구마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몰라서 그래?
우리 몸에 필요한 것도 고구마지만 고기도 몸에 좋단 말이야.
이 녀석, 야, 너 여기 있는 고구마 다 먹기 전까지는 식탁에서 일어나지 마, 알겠어?
아, 고구마 먹기 싫은데.
오늘도 영민이는 우리들을 먹지 않았군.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하면 우리를 좋아하게 할까? 우리 한번 방법을 생각해보자.
우리 몸에 설탕을 가득 채우는 게 어때?
설탕도 좋지만 꿀까지 추가하는 건 어떨까?
그거 좋은 생각이다.
이름은 고구마 마탕?
고구마 마탕?
그래, 좋을 거야.
응,
고구마 마탕은 달콤하니까 영민이가 좋아할 거야.
맞아.
엄마, 고구마 맛 안 드세요.
응? 네가 어떤 일로 고구마를 먹겠대? 그래, 알았어. 좀만 기다려. 고구마 맛 해올게.
고구마 들어놔.
끝.